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호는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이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나눌 수 있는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하여 깨어있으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듯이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언제든지 주님 맞을 준비를 잘하는 성도, 복된 성도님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깨달음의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합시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내년부터는 우리 한번 사용해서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주님과 함께 잘 살아보세요. 옛날에 노래 있었죠? 새날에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주님과 함께 잘 살아보세. 예. 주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합니다. 답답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 너머에 있는 축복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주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에, 오늘 말씀은 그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는, 깨어 있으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는 말일에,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들의 자세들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내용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십일 절부터 어, 사십팔 절 말씀까지에는 베드로가 이러한 비유를 들어서 어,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누구를 향하여 하는 말씀입니까? 하는 것을 묻자 예수님께서는 직답을 피하시고 어, 사십이 절부터 사십팔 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 말씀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다 하는 것이 은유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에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내용의 말씀은 종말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종말을 잘 준비하라고 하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이제 많은 설교를 듣고 말씀을 대하면서 종말 종말 하는 얘기를 귀가 아프게 듣죠? 귀가 아프게 듣습니다. 이 종말에 대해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정확하게 종말이 무엇이고 또 종말에는 어떠한 징조가 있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종말에 대한 개념 정리를 잘 해놓은 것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문 말씀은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종말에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이고, 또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는 이 종말에 관한 신앙의 태도는 시간과 장소를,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을 다 초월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종말에 대한 개념을 좀 정리를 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말이라고 하면 그, 그 뜻이 뭐냐면 시간이나 사건의 끝 또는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종말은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또 일반적인 종말 또는 우주적인 종말, 두 가지 종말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종말은 인생의 끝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서 끝이 나면 개인적인 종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종말 또는 우주적인 종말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우주 만물이 끝이 나는 것, 그것을 우주적인 종말 또는 일반적인 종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창조하신 다음에 쭉 일직선으로 갑니다. 그 끝이 종말입니다. 심판입니다. 창조에서부터 심판까지 반복됨이 없이 쭉 일직선으로 쭉 가는 것, 이것을 어, 성경에서는 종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조에서부터 심판까지 반복됨이 없이 쭉, 쭉 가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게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고 부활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종말에 다시 오심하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곧 종말입니다. 그 종말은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우주적인 종말 또는 일반적인 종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종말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종말의 시대 속에 살고 있죠. 어, 구속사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때, 이것을 종말이라고 얘기, 얘기를 합니다. 종말에는 어, 모든 것이 끝이 나는 것을 종말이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일반적인 종말 또는 우주적인 종말, 두 가지 종말이 있는데, 구속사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때, 이것을 종말이라고 한다 하는 거 말씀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딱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종말에는 일반적인 종말이 있고 개인적인 종말이 있다. 일반적인 종말은 우주적인 종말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반 개인적인 종말은 인생의 끝이 나는 것, 또 우주적인 종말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이 끝이 나는 것, 이것을 우주적인 종말 또는 일반적인 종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구속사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때, 예수님의 재림되면 하나님의 완성, 완성이 되죠. 하나님의 나라가. 그것을 구속사적으로는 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때를 어, 종말이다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말에 대한 그 생각은 어, 구약시대 때와 신약시대 때는 좀 달리 변화가 됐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어, 종말은 심판, 심판과 징계의 날인 동시에 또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들은 많이 어, 주변 이방 민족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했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하는 때, 그때는 이방 민족들에 대해서는 심판, 징계의 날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의 종말의 관념은 심판과 회복의 날이 같이 양면적으로 작용되는 그러한 말씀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의 오심이 곧 종말의 시작입니다. 종말의 시작이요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초림에서 오신 그때부터 종말이 시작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확실하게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큰 변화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어, 큰 변화가 두 번째로 하나 주신 것은 뭐냐면 구약시대 때의 그 제사, 이 제사가 어, 이제 바꿔집니다. 구약시대의 제사, 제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구약시대 때는 어, 짐, 소나 양을 잡아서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죠. 그러니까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짐승을 잡으면 그 짐승의 피를 번제단, 고기를 태우는 제단이 있죠. 거기를 번제단이라고 그러죠. 그 옆에 피를 부었어요. 뿌렸어요. 그리고 어, 짐승의 그 소나 양의 살을 각을 떠서 태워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간단하게 이제 표현이 돼서 짐승의 피를 뿌리고 짐승을 태워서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데 사실 짐승의 피가 뿌려졌기 때문에 얼마나 피비린내가 진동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짐승의 살을 태워서 그 향기를 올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얼마나 타는 냄새가 났겠어요. 그러니까 역겨운, 아니 피비린내 나고 역겨운 그러한 그 제사가 바로 구약시대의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뿌리고 고기에 살을 태워서 연기를 피워서 제사를 드리는 그것은 죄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죄악의 상징적인 의미, 피비린내 나고 역겨운 타는 냄새 나는 그것이 곧 구약의 제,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어때요? 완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구약의 모든 제사를 일시에 다 한꺼번에 완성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에게 신약시대 때 요구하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구약시대 때 짐승을 잡아서 드렸던 제사를 신약시대에 와서는 산 제물로 산 제사를 드리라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몸을 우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지배하에 우리의 삶이 들어가라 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지배하에, 성령의 지배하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 자체가 곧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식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공식적인 예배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신약시대에 들어오면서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예배가 되도록 해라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곧 영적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짐승을 잡아서 드렸던 그 제사와 신약시대 때의 제사는 전혀 개념이 바꿔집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 삶 자체가 예배자적인 예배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예배가 되어야 한다. 거룩한 예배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순종하는 제사, 우리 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이방의, 이방인의 개념이 어, 택함받지 못한 모든 유대 백성들을 제외한 나머지들을 전부 다 이방 민족이라 그랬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이방인의 개념을 이웃의 개념으로 바꿔주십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웃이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개념이 없어요. 하나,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우리의 모든 이웃이 됐습니다. 종족이나 민족이나 어떤 뭐 피부 색깔이나 이런 거 신분의 차이가 없이 모든 사람이 이웃의 개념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라 하는 그런 개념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실천, 사랑하며 사는 것, 이것이 곧 산 제사요, 영적 예배요, 이방인의 개념을 바꿔주신 그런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방인은 어때요? 항상 부정적인 개념으로 그렇게 사용되었잖아요. 어, 구약시대 때 이방인은 이스라엘 백성을 항상 위협하고 침입하고 그들을 어, 침략해서 약탈해가는 그러한 이방의 개념으로 사용했고, 또 유대인들은 어, 자기들만이 선, 어, 택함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폐쇄적인 그런 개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오면서 예수님께서 그 이방인의 개념을 이웃의 개념으로 바꿔주시고 모든 인류를 사랑의 대상으로, 복음 전도의 대상으로 삼으라고 하는 개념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시면서 에, 신약시대의 종말은 시작이 되었다. 어, 지금 우리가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큰 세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사 제도의 변화를 가져왔다. 구약시대 때 짐승을 잡아서 죽였던 그러한 제사들을 이제는 산제물로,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제사 제도의 변화를 가져왔다. 그리고 이방인에 대한 개념을 바꿔주셨다. 이방인은 선택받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 부정적인 개념으로 구약시대 때는 사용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를 종족과 신분과 인종을 다 차원에 차, 떠나서 모든 사람을 이웃의 개념으로 바꿔주셨다. 세 가지 개념이 바꿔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종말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세 가지 제공해 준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고, 또 한 가지는 제사 제도를 변화시켜 주셨고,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제사 제도를 변화시켜 주셨고, 하나는 이방인의 개념을 이웃의 개념으로 바꿔주셨다. 그 이웃을 사랑하며 복음 전하며 살아라고 하는 그 개념으로 바꿔주셨다. 다시 말씀드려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세 가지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라 하는 그런 개념으로 바꿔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 종말을 어, 성경 말씀 속에서 종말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말들이 있죠. 어, 제가 말씀만 드릴게요. 듣기만 하세요. 끝날, 또 말일, 말세, 또 여호와의 날, 주의 날, 그리스도의 날, 하나님의 날, 그날, 그때, 이 모든 말씀들이 다 종말을 의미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들입니다. 이런 내용의 말씀들인데 종말을 어, 살아가는 우리는 종말의 징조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종말의 징조에는 어, 성경 여러 곳에 구체적인 어, 성경 구절 말씀은 드리지 않고 말씀만 표현하겠습니다. 종말의 징조로는 전쟁, 그 다음에 지진, 그 다음에 기근, 다 들어본 말씀드리죠. 극심한 환난, 그렇게 어려운 일, 또 적그리스도와 불법자들의 출현, 출현, 얼마나 이단들이 많습니까? 그 다음에 배교, 어, 하나님을 믿다가 천주교로, 천주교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불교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죠. 배교, 또 어, 마지막 때가 되면 복음이 온 세상에 다 전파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종말의 징조 중에 한 가지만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전쟁에 대한 것입니다. 요즘에 전쟁이 그칠 날이 없죠. 어, 우크라이나, 또 지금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스라엘이 지금 하마스하고의 전쟁이죠. 하마스, 이스라엘은 그 아주 폭력 집단, 이슬람 폭력 집단이 세 집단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는 지금 가자 지구에 있는 하마스, 그 다음에 서한 지구에 있는 헤즈볼라라고 하는 폭력 집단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레바논에 주둔하고 있는 피엘오라고 하는 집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북쪽과 서쪽으로 세 개의 그 이슬람 폭력 집단이 있어요. 레바논에는 피엘오, 그 다음에 어, 서한지구, 어, 웨스트 뱅크라고도 얘기를 하죠. 서한지구 거기는 헤즈볼라, 그 다음에 오늘 지금 싸우고 있는 가자지구 거기는 하마스, 이 세 가지 폭력 집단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두 가지, 두 개의 폭력 집단은 좀 잠잠한데 하마스가 이제 문제죠. 가장 그 중에서 악렬한, 극렬한 그런 폭력 집단입니다. 이슬람의 그 교리 자체는 폭력을 사용하는 것이 정당화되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복음을 전, 저기, 자기들을 그 이슬람의 교리를 전하다가 어느 정도 되지 않으면 폭력을 사용해. 쟤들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구성원의 그 민족의 오 퍼센트 정도 될 때까지는 잠잠해요. 아주 선하게 살아요. 그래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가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 폭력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슬람의 특징이 그것입니다. 하마스가 있는데 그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그 가자지구 하마스가 전쟁이 그 발발된 것이 그 축제가 있는데 거기서 어 인질을 하마스가 끌고 감으로 해서 우리가 아 전쟁이 시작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 축제 현장에서 한쪽에서는 마약 파티가 진행되고 있었고 또 한쪽에서는 어, 불상을 갖다 놓고 거기도 저, 절을 하고 그러한 아주 웃지 못할 그러한 형상들이 빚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전쟁이 시작된 것이에요. 전쟁이 시작됐는데 전쟁을 상당히 신사적으로 하는 것으로 이스라엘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정권이 연합정권인데 내각이 연립내각인데 연립내각이 그 이슬람, 이슬람 내각들이 상당히 차지하고 있어요. 그들과의 연합정권이에요. 그러니까 이스, 이스라엘 연합정권 거기에서 국방장관도 이슬람 출신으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했는데 그들이 이스라엘의 예산을 가지고 그쪽을 지원하는 거예요. 이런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고 유엔에서 지원하는 유엔 그 난민기구에서 지원하는 그런 지원금들이 헤즈볼라 여기에 지원이 되면 전부 그들에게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인류, 어, 일부 지배층들이 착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아주 호화스럽게 살고 있고 그들에게는 나눠주지 않고, 그러니까 유엔에서 어, 지원한 그 모든 기금들이 그들이 착복해버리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도 가난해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어렵게 살고 있는 것이에요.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그 지금까지 쏟아부었던 유엔의 모든 기금들이 그들에게 공, 공평하게 분배가 됐다면 훨씬 미국의 뉴욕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경제적 원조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전부 착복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우리 그 생각이 옛날의 생각이 아니고 전혀 변질돼 버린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런 이러한 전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이 그칠 날이 없어요.
굉장히 우리가 그 깊이 생각하고 이스라엘 역사 문제도 있, 있습니다만은 순수한 그 혈통을 가진 유대민족들은 사실 이스라엘 땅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답니다. 약 십팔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고 나머지는 그 이방 민족들이 전부 섞여서 사는 그런 그 형태가 되어버린, 국가가 되어버린 오늘날 그런 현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정부가 아, 그 이슬람, 이슬람 사람들과 연합 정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에, 그렇게 쉽게 전쟁이 끝나지 않는 그런 나라로 변질되어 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쟁은 앞으로 끝날 날이 없다, 이렇게 보편적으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 축제 현장에서 한쪽에서는 마약 파티를 하고 한쪽에서는 부채를 갖다 놓고 거기를 저, 절을 하고 이런 현상이 되어가지고 그 하마스가 와가지고 그들을 그 공중에서 오, 오는 와서 납치를 해가는, 인질로 납치해가는 그 현장도 축제 에, 주최 측에서 연출한 그런 연출로 알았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쓰러지고 죽으니까 그때야 이제 이것이 일났구나 해서 흩어지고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정말로 큰일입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교, 유대교가 어, 기독교인들, 개신교로 개종한 기독교인들을 테러를 한답니다. 테러를 해. 그러니까 유대 예수님께서 오셔서 유대 땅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유대인들로부터 고난받았던 그러한 고난들, 사도 바울이 받았던 그 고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수님 오심을, 메시아로 오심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그칠 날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쟁이 그칠 날이 없다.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극심한 환난, 또 불법자들의 출현, 적그리스도, 배교, 이러한 문제들이 그칠 날이 없다. 이게 모든 종말의 현상이다 하는 것입니다. 종말의 현상인데 어, 다니엘서에 보면 칠십일 회가 있죠. 칠십일 회가 있는데 마지막 한 일회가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한 일인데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그래서 전 삼 년 반은 선교도 자유롭고 어느 정도 자유스럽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데 후 삼 년 반이 되면 선교가 극히 어려워진다. 극히 어려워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기도 하기가 극히 어려워지는 그 시대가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그러한 시대는 안 왔잖아요. 그러니까 후 삼 년 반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종말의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살아가야 하며 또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주적인 종말은 이제 둘째 문제고 내 개인의 종말이 항상 있다고 하는 그 생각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사고 많고 사건 사고 많은 이 세상에서 언제 어떻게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불러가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종말 속에 있다고 하는 그 종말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첫 번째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재림을 확신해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의 재림을 항상 생각하면서 늘 깨어서 기도, 기도해야 됩니다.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것이 마라나타 신앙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언제든지 오시옵소서. 아멘. 주님 정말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는 기다리는 마음, 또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어렵지 않고 힘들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어려움은 모든 신앙의 과정으로 생각하고 종말의 과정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종말에 마땅히 겪어야 할 고난이고 참아야 할 그러한 인내해야 할 그러한 일들이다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셔서 능히 이 종말의 시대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종말은 옵니다. 예수님은 재림은 있습니다. 종말의 현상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은 재림에 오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있으면 언제든지 기쁜 마음으로 세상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참고 인내하며 종말 이후에 있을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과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맺을게요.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조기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하늘의 영광과는 조기 비교할 수 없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면서 이 종말의 시대를 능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종말에 대한 것을 우리 생각하면서 종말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을 기다리면서 종말을 깨어서 기도하고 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